예, 술 익는 양지 소연 오병섭입니다. 오늘은 지금 회원님들이 여러분들이 지금 합봉하는 방법을 전화로 해서 많이 물어보는데 오늘은 제가 동영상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통은 지금 현재 왕 있는 유황군통입니다. 그리고 이 통은 무황군통이라고 가정을 합니다. 이 상태에서 무황군통과 유황군통이 준비가 되어 있으면 이 유황군통 뚜껑을 여시고 개포가 덮여서 개포를 여시고 이 개포가 있던 자리에 이런 프로폴리스 망이라든가 아니면 그물망, 양파망, 모기장 이런 걸로 공기가 통할 수 있는 그런 재질의 얼망얼망한 재질로 개포 대신에 이 그물망을 위에 올려줍니다. 그러면은 이게 합봉하기 전 단계가 끝난 겁니다. 이 상태에서 이게 무황군통이다 이렇게 생각했을 때 이 무황군통을 이 좌대만 분리를 해가지고 이 상태에서 안에 소비가 들어있는 상태에서 벌이랑 이 상태 이대로 올려주시면 됩니다. 올려주시면 이게 이제 합봉이 끝난 겁니다. 이 합봉 이 정도면 이제 합봉이 팔십 퍼센트가 된, 된 상태입니다. 그러면은 일 층에는 왕이 있고 이 층에는 무왕이죠. 그러면은 이 공기가 통하는 재질로 인해서 밑에 있던 여왕의 페로몬 위로 자연스럽게 희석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삼 일 정도 놔두면은 무황군통에 있던 애들이 이 페로몬 향이 자연스럽게 동화가 돼가지고 아래에 있는 통하고 있던 왕이 자기 왕인 걸로 인지를 합니다. 이 상태에서 삼 일 정도 지난 후에 이 개포만 다시 이렇게 놓고 이 망 해놨던 이 그물망만 제거를 해줍니다. 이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러면은 이게 이제 완전히 백 퍼센트 합봉이 끝난 겁니다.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벌들이 다 아래로 내려가겠죠. 그러면은 하루 정도 있다가 다시 위에 있던 소비를 밑으로, 밑에 있는 통에다가 넣어주시고 그리고 다시 개포로 덮어주시고 뚜껑을 덮어주시면은 합봉이 완전히 끝난 상태입니다. 이상입니다.